최이선. 위 학생은 제이십삼 회 강동구 아동청소년 백일장 및 그림 그리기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일 서울특별시 강동구청장 이해식. 상장 그림 부분 우수상 명덕 유치원 허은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 그림 부분 우수상 명일 유치원 산세반 서가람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 그림 부분 장려상 개나리 어린이집 난초반 이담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 그림 부분 장려상 고덕 한올 유치원 이소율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 그림 부분 장려상 에이비씨 러닝센터 박윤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 그림 부분 입상 유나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